그리움의 나이테 시 박흥락, 낭송 최명자. 아침 찬바람이 돌담 너머 창문 두드리며 가슴으로 스며들 때 따스한 커피 한 잔 손에 들고 커피의 따뜻함 속에 그대의 체온 찾아본다. 이리 돌리며 잡아보고 저리 돌리며 입술 대어보지만 어느 쪽에도 그대의 체온은 느껴지지 않고 가슴 속에서는 그리움만 울컥울컥 올라온다. 올라오는 그리움 눌러보려고 커피 한 모금 두 모금 넘겨보지만 그리움의 나이테에 막혀 넘기지 못하고 나이테만 돌고 돌다가 그리움의 나이테 하나 더 만든다.